참 예수님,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이 연휴 기간 중에 물론 매일같이 미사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여유 있게 시간을 좀 보내왔습니다. 성묘도 갔다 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음식도 우리 추석 때 이렇게 맛볼 수 있는 음식들, 송편, 토란국 뭐 이런 것들이 있지, 부침개 뭐 아주 잘 먹었습니다. 오늘까지 추석 연휴라서 네, 그동안 잘 쉬셨는데 또 내일 일을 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조금 그렇죠? 좀 더 쉬었으면 좋겠는데 아쉬운 감이 있으시죠? 아니에요? 너무 잘 <laughs> 많이 또 지내셨나? 예. 여러분들 이번 연휴가 너무 짧았다, 좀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아쉬움 남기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2025년 기다리시면 됩니다. 2025년에는요, 네, 그 연휴 기간이 엄청나게 길어요. 한 10일 이상이 돼요. 예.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10월 3일 날 개천절이죠. 그 다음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주일, 주말이 또 끼고, 예, 그 다음에 또 끝에 가서 또 한글날이 있어요. 이게 붙어 있어요, 이게 다. 그래가지고 한 10일 이상 이렇게 노는 날이 있습니다. 2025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여러분들이 복음 말씀을 잘 들으셨는데, 사실은 이제 좀 짧은 복음을 읽었습니다. 그 뒤에는 더 긴 내용이 또 있어요. 세 가지 비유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예, 첫 번째는 길 잃은 양, 예, 한 마리 양에 대한 이야기. 또 하나는 은전 한 잎을 잃어버린 한 은잎 한 전, 그 은전의 한 잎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 이 두 가지만 읽어드렸고, 하나 읽어드리지 않은 거는 그 잃어버린 아들, 그러니까 되찾은 아들의 비유 이야기, 이거는 좀 생략을 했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는 생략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많이 아시겠지만은 그 베트남의 반투안 추기경님 잘 아시죠? 예, 베트남이 공산화 되던 때에 공산당에게 붙잡혀가지고 13년 동안이나 감옥 생활을 하신 이런 분인데요. 그분이 감옥에서 지내시면서 이런 책을 좀 쓰시고 기록을 많이 했습니다. 그분이 내신 책 중에 제가 작년 말에 아마 본당 추천도서로 이렇게 소개해드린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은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며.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나실 겁니다. 그 책을 작년 말에 본당 추천도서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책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반투안 추기경님이 많은 묵상을 통해서 그 책을 쓰셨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교황님이 1년에 한 번씩 교황청에서도 고위 성직자들, 신부님들 이렇게 모아서 사순 피정을 해요. 근데 그 피정에 그 지도 신부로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신부님, 반투안 추기경님이 그리고 원고를 준비를 해가지고 그거를 피정으로 이렇게 지도하신 그것인데 그거를 나중에 이렇게 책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내용 중에 보면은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약점을 지니고 계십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우리도 정말 약점 없는 사람 없죠. 네, 누구든지 다 약점이 다 있기 마련입니다. 네, 그런데 예수님도 약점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이렇게 봤는데, 그 첫 번째 약점이 뭐냐? 예수님의 첫 번째 약점은 예수님은 기억력이 안 좋으시다. <laughs> 네, 아마 치매에 걸리셨나? <laughs> 그렇지는 않은데도 기억력이 안 좋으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되찾은 아들의 비유 이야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그 아버지는 멀리서 오는 아들을 보았을 때 아버지는 그 모든 걸 다 잊어버려요. 네? 그 아들이 돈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좀 막심한 그런 아들처럼 굴었고, 그렇지만은 돈도 다 내줬는데 그 돈을 다 탕진하고 거지가 돼서 돌아왔는데 그런 아들을 보고서 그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아들을 그냥 껴안았고 그러면서 아들을 갖다가 그 아들로서 받아주시죠. 예. 아들은 그래도 아버지 집에 가서 나는 종으로라도 써주십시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말씀드릴 기회조차 안 주시고 그냥 껴안아 안으시고 받으시고 그를 그리고 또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도 끼워주고 신발도 신겨주라고 종들에게 이렇게 이릅니다. 예수님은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우리의 죄를 다 잊어버리시고 용서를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아시겠죠? 예수님은 기억력이 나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도요, 다 잊어버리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 잊어버리시고 어떠한 죄라도 용서를 해주신다는 거, 이런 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반토안 추기경님이 예수님의 두 번째 약점으로 뭘 얘기하셨냐면 예수님은 수학을 잘 모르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수학시험을 보았다면 낙제 점수를 받았을 거다라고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그 복음 내용 중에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100마리를 키우고 있는 어떤 목자가 가다가 그 광야에서 한 마리를 잃어버립니다. 그럴 때 그 목자는 그 99마리를 그대로 남겨둔 채 한 마리를 찾아서 떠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목자는 그 양을 갖다가 99마리의 양은 별 볼일 없이 생각하고 이쪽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지는 않죠. 네, 그 99마리도 중요한 만큼 그 잃어버린 한 마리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동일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속적인 계산법으로는 99마리, 한 마리쯤이야 뭐 없어져도 99마리가 있는데, 네, 저 한 마리 때문에 99마리에 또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떡해? 그러고서 세속적인 계산법으로는 한 마리를 그냥 포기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에게는 99마리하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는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한 마리 양을 구하기 위해서 어떠한 위험이나 수고로움도 마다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례를 예수님의 공생활 중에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많이 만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 그 우물가에 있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대화를 하죠. 그 사마리아 여인이 어떤 여인이겠어요? 어떻게 보면 막장, 인생의 막장을 살아온 여인이에요. 남편이 여러 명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인생의 막장까지 살아온 한 여인인데 그 여인하고 대화하면서 그 여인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 여인은 정말 해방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네? 또 세관원이었던 자케오 생각해 보세요. 자케오, 그는 세관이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예, 부자예요. 그렇지만은 주위에 자기 동족들이 그를 인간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소외됐어요. 외롭습니다. 그러한 자케오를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자케오야, 내려오너라.
이렇게 해서 자케오는 구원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바로 잃어버린 양을 되찾는 것에 대한 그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세 번째, 반투안 추기경님이 예수님의 약점으로 얘기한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은 논리학을 잘 모르신다. 논리학이라는 것은 정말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펼쳐나가야죠. 그런데 오늘 그 복음에 나오듯이 어떤 여인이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한 잎을 잃어버렸어요. 이 여인은 한 잎을 찾기 위해서 등잔불을 켜고 온 방안 구석구석을 다 찾습니다. 그런데 정말 한 잎을 찾았어요. 자, 그럴 때 이 여인은 너무나 기쁜 나머지 주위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잔치를 벌여요. 잔치를. 예? 자, 생각해 보세요. 은전 한 잎은 얼마나 안 되잖아요. 예? 얼마 되지 않은 돈인데 잔치를 벌이면 잔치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이러한 이상한 논리를 펼치시는 것은 바로 회개하는 죄인 하나, 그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할 때 하늘에서 정말 기뻐한다는 것. 네. 정말 예수님은 기억력도 안 좋으시고 수학도 논리학도 잘 모르시는 분. 네. 그래서 잘못한 것도 잊으시고 또 계산하는 것도 잘 못하시고 손해를 보는 이상한 논리를 펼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러한 약점을 지니셨을까요? 네, 그것은 다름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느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반투안 추기경님은 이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절한 죽음을 겪으셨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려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약점을 지녀야 되고 바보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올해 우리 김수환 추기경님 선종 몇 해가 되는지 아시죠? 10주년 되는 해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추기경님께서 옛날에 뭐 동성고등학교 그 개교 150주년인가 그럴 때, 100주년인가 150주년일 때 거기 가셔서 그 당신이 그림을 그린 거를 전시해 놓은 게 있어요. 당신이 어떤 그림을 그렸냐면 동그랗게 얼굴을 이렇게 그리고 거기다가 눈, 코, 입을 그린 다음에 그 밑에다가 제목을 붙였어요. 뭐라고 붙였어요?
네, 바보야 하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추기경님은 당신을 바보라고 부르신 겁니다. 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안다고 나대고 대접받기 바라고 내가 제일 바보같이 산 것 같다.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70년이 걸렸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네, 그 추기경님 정말로 우리가 우러러보는 어르신인데 그런 어르신조차도 당신 자신을 바보라고 불렀어요. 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너무나 약삭빠르게 계산적으로 살기보다는 약점도 있고 손해도 보고 약간은 바보스럽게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2독서에서도 바오로 사도가 그런 얘기예요. 자기는 그리스도인을 학대했고 모독을 했고 박해를 했던 사람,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셨다. 제자로 받아주셨다. 사도가 되게 해주셨다. 자, 이래서 하느님이 자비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네, 오늘 이 복음 말씀을 잘 묵상을 하시면서요, 정말로 우리가 회개하는 그러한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러한 기도 안에서 우리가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